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말씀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 사람의 순종에서 시작된 원대한 구원 계획입니다. 예, 오늘 말씀은 순종의 고귀한 가치를 발견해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순종이라는 말을 흔하게 사용하지만 순종을 하기까지는 쉽지 않은 과정들이 있죠. 요셉의 순종에는 어떤 의미들이 담겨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법과 인간의 법을 잘 준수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의로운 요셉이 무엇을 결심합니까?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여기서 끊고자 했다는 것은 단호한 의지입니다. 두 번 다시는 번복하지 않겠다. 그런 자신의 마지막 결정이었죠. 다만 잉태한 마리아, 그녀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녀를 위해서 공개적인 모욕이나 처벌을 하지 않고 조용히 관계를 끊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마음 정리를 마쳤을 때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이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를 이미 결정한 요셉에게 주의 사자가 꿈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말합니까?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이미 데려오지 않겠다라고 마음의 결정을 내렸는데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데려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결정을 꺾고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결정에 순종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의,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주의 사전은 예수와 임마누엘이라는 두 개의 이름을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 누구이신지를 가르쳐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언제 어디서든지 어떤 상황에 있어든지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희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예, 우리 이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자신의 결정과 하나님의 결정 사이에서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예, 자신의 결정은 꺾고 하나님의 결정에 순종을 합니다. 여러분, 이 과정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라는 것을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요셉은 마리아를 데려옵니다. 저는 이 요셉을 보면서 유기성 목사님께서 말씀하셨, 말씀하셨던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 된 요셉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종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요셉의 순종으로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원대하신 구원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이런 상황에 놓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자존심이 걸린 나의 결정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결정에 순종할 것인가. 이런 상황이 놓였을 때마다 요셉과 같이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쓰임을 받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요셉이 자신의 결심을 꺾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원대하신 구원 계획이 성취될 수 있도록 순종을 했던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한 영혼, 한 가정, 한 교회, 한 나라가 구원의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순종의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